택배가 또 왔습니다. 카라반 가져갔을 때 나갔던 그 인버터 배선 퓨즈. 돌발 상황이 생겼습니다. 어제 갑자기 전기가 안 되길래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200A짜리 퓨즈가 나갔습니다. 200A짜리 하나, 둘, 셋, 4개를 주문했고요. 여기다 퓨즈 몇 개 더 주문하고, 비상용으로 퓨즈 홀더 하나 주문하고, 이건 이제 배선 퓨즈들 뭉치로 2개씩, 퓨즈 사이즈별로 이제 뭐 대용량 퓨즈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소용량, 그래서 이렇게 주문하고, 서킷 브레이커. 약간 불안할 때 있어요. 전기를 하도 많이 연결을 해놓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하나 달아야 되겠다 생각만 하다가 주문할 때 뭐 저랑 다 비슷하시지 않을까요? 배송비가 아까워서 막 이것저것 같이 사는 거. <laughs> 그러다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사실 이 퓨즈 살라 그랬던 건데, 이 퓨즈가 한 개 700원이었나? 1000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 정도인데 이거 사면서 이거 사고, 알아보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그냥 미리 사놓으면 좋겠네 해가지고 또 사고, 퓨즈 홀더도 당장 필요한 게 아닌데 그냥 사놓고, 서킷 브레이커도 연결하다 혹시 잘못되면은 예비용으로 <laughs> 하나 더 사고, 이걸 사면서 이게 접지 키트인데 이게 옛날에 진짜 많이 했던 건데 오디오 튜닝하고 막 그럴 때, 왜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보면은 인버터 뒤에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전선을 연결하고 싶은데 한 나사 구멍에다가 막 여러 가지를 꽂아가지고 하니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배터리에다가 하나 달아놓고 이렇게 확장해가지고 쓰기 좋겠다 해가지고 혹시 몰라 또 두 개를 사고, 그래서 이래서 짐이 많습니다. 아무튼 요 내용의 택배가 왔어요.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이거 한 3만 얼마인가? 4만 얼마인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이 퓨즈는 제가 처음 갈아보거든요. 요 안에 들어가는 퓨즈죠, 이렇게. 여기 육각 렌치가 일단 있어야 되고, 배터리를 분리한 다음에 퓨즈를 연결하고 해야 되니까 스패너가 있어야 되겠죠. 카라반에서 공구를 다 들고 왔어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겹치는 공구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아휴, 답 안 나오네 진짜. 이거 어떡합니까? 정말 답 안 나왔다. <laughs> 볼 때마다 답이 안 나와요. 정리를 하면 바로 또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또 이렇게 되고.
퓨즈를 교체하려면 요 안에 육각 렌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육각 렌치, 그 다음 배터리를 풀고서 작업해야 되니까 에스컬레이드 10mm, 혹시 모르니까 12mm도 가져가야죠. 이렇게 가져가서 안에 퓨즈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홀더가 이렇게 생긴 걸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열고 얘를 빼면 빠지거든요. 예, 여기 육각 렌치 보이시죠? 육각 렌치로 열고 한쪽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꽂고 다른 한쪽은 이쪽으로 걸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고 걸려있다고 가정하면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조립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오랜만에 두 아이가 나란히 세워졌습니다. 이건 주차선을 넘어간 게 아니고요, 옆에가 이렇게 주차를 못하게 해놓으셔서 이 자리 외에 다른 자리에 세우면 저도 못 내리고 옆차도 못 내립니다. <laughs> 차가 옆으로 너무 넓어가지고 그래서 이 자리에 세워놨는데 마침 이쪽도 비어있길래 옮겨놨습니다. 이런 날이 흔치 않아요. 주차가 아주 그냥 전쟁이라. 퓨즈 교체할 때 필요한 장비는 퓨즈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요 육각 렌치인데 사이즈가 뭔지 몰라서 두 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너트를 하나 풀어야 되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좀 애매해서 두 가지 갖고 왔어요. 10mm, 12mm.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전기 모기채. 지하 주차장에 모기가 너무 많아요. <laughs> 벌써부터 많습니다. 그리고는 인버터 배선을 차 그 플라스틱 커버 안쪽으로 막 매립해 놨던 배선을 좀 옮겨 볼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인터넷에서 뭔가를 살 때 이게 있길래 같이 샀어요. 간단하죠? 그냥 클립 벗기고 안에 퓨즈 갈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먼저 제거하고, 커버는 그냥 빼니까 빠지네요. 육각 렌치로 저는 선을 좀 길게 빼고 싶었는데 좀 뜯어보니까 여유분이 별로 없나요? 네, 이렇게 지금 두 개 나와 있는데 거의 10m 짜리인데도 인버터 위치를 좀 변경해 볼까 했더니 여유분이 별로 없습니다. 덮어야 되겠네. 인버터 위치가 원래 처음에 여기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중간으로 옮겼었는데 여러가지가 애매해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저렇게 놨어요. 선이 여기까지밖에 안 가가지고, 그래서 배선을 넉넉히 해야 되는데 지금 에스컬레이드는 거의 10m를 쓴 건데도 배터리 위치가 운전석 앞쪽이 아니라 보조석 앞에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선을 당겨 왔기 때문에 길이가 어쩔 수가 없네요. 더 길게 하면 좀 손실이 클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버터 작업하시는 분들은 전선을 조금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 필요에 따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퓨즈도 잘 연결됐고, 전선도 괜찮습니다. 상태 잠깐 보고 이제 플러스만 연결하면 끝나겠네요. 플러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되다 보니까 길이가 아무리 길어도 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차가 또 크니까 일반 차에 여기서 저기까지보다 조금 더 길잖아요. 또 뒤로 가는 길이 더 길고 10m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좀 부족했네요. 자, 인버터 한번 켜보고, 아, 이게 안 보이는구나. 여기서 봐야지 보이나? 잘 켜지네요. 잘 켜집니다. 그리고 핸들 테이블, 이 테이블 참 다용도로 잘 쓰고 있어요. 이제 올라가서 공구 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밤새겠네.
조금 정리를 한 상태예요. 예, 정리가 이제 순식간에 될 겁니다. 정리 다 되고 나면 <laughs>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정리가 좀 되고 나면 여기서 하나씩 꺼내 가지고 좋았던 거, 나빴던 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나쁜 거 <laughs> 그런 거 위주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험보다 좋은 게 없죠. 개인차는 다 있겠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아, 이게 좀 반복되면 좀 이게 불편하더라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처음 사면 원래 다 좋은데 한 기준이 거의 한 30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회 정도를 써도 좋아야 좋은 건데 보통은 30번 쓰기 전에 그냥 박혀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박혀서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아이들. 예, 그런 거는 좀 잘못 사면은 저처럼 집 만들어 놔게 되겠죠.